안녕하세요. 광고디자인과 영상 홍보를 맡은 경인여대 광고디자인과 3학년 학생입니다. 오늘은 경인여대 광고디자인과 학사 선배님과 학사에 관련된 인터뷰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작년에 광고디자인과를 졸업하고 올해 학사를 하고 계시는 17학번 선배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사도 요즘 비대면 수업을 하고 있죠?
네, 코로나19 확산세로 인해서 좀 학사도 지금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비대면 수업이 지속되다 보니 신입생과 후배들의 궁금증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궁금해야 할 학사 질문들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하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혹시 학사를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제가 원하는 디자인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는 이제 4년제 학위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계기로 저는 학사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학사에서는 어떤 것을 구체적으로 배우나요?
UX, UI, 그리고 웹디, 그리고 또 브랜딩을 배우고 있어요.
오, 많이 배우네요. 학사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수업이 3년 과정보다 많지가 않아서 또 과제에 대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어서 과제 퀄리티가 더 높아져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수업이 적다니 아주 솔깃한데요. 학사와 3년 과정의 차이점이 있나요?
네, 3년의 과정을 거치고 이제 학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확실히 디자인 과제의 퀄리티가 아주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선배님의 디자인이 궁금해집니다. 학사를 다니며 학사를 하는 학우분들도 있나요?
음. 네, 제가 알기로는 회사에 다니면서 학사를 병행하는 분들이 은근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군요. 그럼 학사에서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들은 어떤 분이 계시나요?
최동철 교수님, 이영화 교수님, 그리고 임용숙 교수님이 하고 계세요.
제가 다 아주 애정하는 교수님들이시군요. 질문이 점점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단도직입적으로 경인여대 디자인과 학사 추천하시나요?
현실적으로 답변을 하자면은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UX, UI 아니면은 공고도 많이 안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학사에서는 UX, UI 그 기획도 다 같이 가르치다 보니까 디자인 회사에 취직하기 위한 네, 학사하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충분히 고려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학사에서 유용한 것을 배우는 건요. 비슷한 질문인데요. 3학년 졸업 후 취업하는 것보다 학사가 더 도움이 될까요?
이거는 근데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긴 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집중적으로 배우지 않은 기획서를 좀 쓰는 방법이나 아니면 뭐 UX, UI를 세세하게 배우는 기회가 있어서 학사를 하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학사의 이점이 많네요. 그럼 선배님의 학사 이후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올해 하반기에서 이제 내년 상반기까지 취업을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네, 좋은 소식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탑을 달리시던 우리 선배님께서 후배님들께 조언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아, 탑까진 아니에요. <laughs> 네, 좀 일단 먼저 디자인 안목을 많이 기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1학년 때부터 핀터레스트나 아니면 비엔스 같은 참고 사이트들 많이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디자인 퀄리티가 좀 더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네, 꼭 이 조언 잘 참고하셔서 후배님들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사 Q&A 인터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